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카타르 월드컵 예선 중국과 오만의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중국은 B조 오 위로 일본전 일 대 영 패배 이외에는 나머지 경기 모두 이 점 오 기준 오버 경기를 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선 네 경기에서 득점은 오 득점, 실점은 무려 구 점을 했습니다. 수비가 노쇠화로 기동력이 떨어져 평균 이 실점을 하고 있는 팀입니다. 공격은 많은 돈을 들인 귀화 선수들에게만 의존하고 있는 그런 형편입니다. 또한 중국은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홈에서 경기가 없습니다. 이번 경기도 아랍에미리트에서 열립니다. 다음은 오만 팀입니다. 오만은 B조 삼 위 팀입니다. 네 경기에서 오 득점, 오 실점으로 비교적 안정된 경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팀은 상승세에 있습니다. 예상해 보겠습니다. 양팀의 이번 경기는 절대절명 중요한 경기입니다. 다음 경기 중국은 호주와의 경기가 남아있고 오만은 일본 경기가 남아있습니다. 양팀 다 벅찬 경기 상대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양팀이 무조건 잡아야 합니다. 중국의 라티에 감독은 본선 진출은 희박하나 사이라도 해야 한다는 강한 의지 표명을 했습니다. 또한 오만의 이반코비치 감독도 중국에 지면 감독 사퇴하겠다는 배수진을 치고 있습니다. 중국은 홈 경기이지만 아랍에미리트에서 해야 하는 체력적, 정신적 부담이 있는 경기인 반면 오만은 같은 중동 국가인 만큼 큰 무리가 없는 일정입니다. 따라서 변칙 축구단은 오만의 승과 무가 보이는 경기로 예측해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항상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